상추야, 맘마 안 먹을 거야? 어? 맘마 안 먹을 거야? 내일 아침에 먹을 거야, 상추는? 지금 동생들은 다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결론은 아침이 아니라 저녁밥 얘기예요. 저녁밥. 지금 상추씨 저녁 잠자고 일어난 거야. 코코랑 쪼꼬미는 맘마 먹을 거지? 아! 상추는 맘마 먹을 생각이 없어. 요즘. 아, 입맛이 없나 본데. 왜 그럴까? 또 잠이 더 많아지면 어떡해. 맘마 먹자, 우리는. 어? 일단 오빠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보고 일단 우리부터 먹자. 코코 맘마 먹자. 상추가 나오는지 뭐 보자 일단. 맘마 일단 먹고 있을 거야. 알았죠, 상추씨? 생각 있으면 나오세요. 뽀얗게 올라서. 우리 상추가 그래도 제일 좋아하네. 상추 입맛이 없어서 해준 거 맞지만. 어? 쪼꼬미 왜 안 먹어? 쪼꼬미 안 먹어? 상추 더 먹을까? 먹고 싶으면 또 먹어. 안 먹네. 쪼꼬미 그거 주자. 일로와, 쪼꼬마. 일로와. 일로와, 쪼꼬미. 너무 높았어? 안 돼, 안 돼. 하지 말래. 싫대. 다 먹었어? 깨끗이? 아유, 이쁘다. 근데 상추 입맛 없으니까 상추 이거 먹어. 먹어. 일로 와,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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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조금. 조금 봐. 조금. 조금 식탁이야, 조금 식탁. 조금. 너무 잘 먹어, 조금. 일로 와. 코코코코코. 조금 먹어. 너무 많이 먹지 말고. 일로 와, 상추 먹어. 상추 먹어. 상추 먹고 있어? 상추 먹어, 안 먹어? 안 먹지, 상추? 안 먹어? 응? 상추 이거 먹어, 안 먹어? 상추 봐. 조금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, 조금만. 아, 배 터져, 배 터져. 네, 네, 그만 먹어. 내가 불렀으려나? 좀 먹어. 일로 와, 일로 와. 네. 좀 잘 먹네. 조금만.